기독교의 관점에서 역사는 특정한 사건과 함께 계획을 따릅니다. 이 기간 동안 불법의 사람, 첫 번째 짐승으로 알려진 신비롭고 어두운 사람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을 살아가고 종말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단순한 수동적인 관객이 아니라 서사적 규모의 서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이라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성서에서 경고한 마지막 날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서에 묘사된 마지막 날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갈림길에 있다는 개념은 진부한 표현이 아닙니다. 성경의 렌즈를 통해 세상을 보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엄연한 현실입니다. 역사적 시간은 발전할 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 신성한 예언의 성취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매 순간 우리는 구체적인 신성한 계획이 펼쳐지는데 더 가까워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상적인 생각이 아니다. 우리는 시계의 똑딱거림, 달력의 회전, 이 불법의 사람, 첫 번째 짐승, 불법자, 멸망의 아들이 도래할 쪽으로 가차없이, 끊임없이, 무자비하게 전진하는 세월의 흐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인, 적 그리스도. 중간에 이것들 장대한 서사에서 우리는 혼란스러운 중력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2024년에 적그리스도가 할 일은 충격적입니다. 제목 자체가 감각을 거스릴 수도 있지만 성찰과 경계를 요구합니다. 이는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계하고 냉정하고 경계하라는 요청입니다. 오늘 설교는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우리 세상에 적그리스도의 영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경고합니다. 둘째, 이 영이 어떻게 2024년의 놀라운 사건을 위한 무대를 마련하고 있는지 조명합니다. 우리는 어둠과 속임수가 확대되는 역사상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의 서신에서 우리의 논의를 위한 성경적 기초를 제공합니다. 그는 요한일서 4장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이 구절은 중요한 진리를 강조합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은 단지 미래의 위협이 아니라 우리 사회, 언론, 심지어 지역사회에 적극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현재의 현실입니다. 인간으로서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기 전에 우리 세상에 그의 영이 편재하는 영향력이 있을 것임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에서 요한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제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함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느니라. 이러한 긴급함은 우리로 하여금 이 예언의 시대에 우리의 위치를 인식하게 만듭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을 이해하면 우리는 그 영의 징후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개인에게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불법, 도덕적 부패, 사기의 증가를 관찰하는 것은 우리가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 위급한 시기의 경계와 영적 분별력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본질적으로 적그리스도의 영이 2024년에 할 일은 사도 요한이 말하는 마지막 시간이 시작된 이래로 그가 해온 일의 연속입니다. 연속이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첫 번째 주제는 정확히 적그리스도가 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 즉 예언 성취에서 정치적 불안의 역할입니다. 심각한 정치적 긴장과 불안으로 특징 지어지는 현재의 세계 환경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예언적 퍼즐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불안정과 무질서의 분위기는 적그리스도의 도래로 가는 길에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위한 무대를 마련합니다. 세상은 오늘날과 매우 유사한 상태가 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세상과 매우 흡사한 분열된 세상. 현재의 세계는 평화를 외치고 있으며 갈등과 분열로 찢겨진 국가들에 울려 퍼지는 깊은 염원입니다. 평화를 향한 이러한 보편적인 외침은 바로 예언된 적그리스도가 거짓 평화의 횃불로 등장할 수 있는 길을 열 수 있는 조건입니다. 다니엘 8장 25절에 그의 손으로 계휴를 이루어 그 마음이 커지며 평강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에게 나아가며 일어나서 만국의 왕을 대적할 것이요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왕자들이여, 그러나 손이 없으면 그는 부서지리라. 이 발췌문은 평화를 위장하여 그의 진정한 의도를 위장하는 적그리스도의 간사한 본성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처음에는 평화를 가져오는 자로 등장했던 인물로 나타날 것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성경 구절이 발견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한 여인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서 바울은 주의 날의 개념을 탐구합니다. 주의 날이란 성경적으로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세상에 심판을 집행하실 때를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이 중추적인 사건은 데살로니가 전서에 묘사된 순간인 휴거 후에 일어납니다. 4절 15대 17절, 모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에 의해 육체적으로 취해지고 땅은 남겨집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주의 날의 시작이 예상치 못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이 평화롭고 안전한 상태에 있다고 인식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평온함은 임산부에게 갑자기 진통이 닥치는 것과 마찬가지로 갑자기 깨질 것입니다. 휴거 이후의 시련과 환난의 기간인 환난의 초기 단계 동안 불신자들은 기만적인 평화와 안정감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평온한 기간은 일시적이고 기만적인 것으로 판명될 것입니다.
다니엘 9장 27절에서 경전은 적그리스도가 맺었다가 환난 기간 중간에 파기될 합의를 나타내는 평화 조약에 대해 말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성경적 이야기와 일치한다. 시험을 마친 주의 날이 시작될 때의 안정감과 평화로움은 환난의 사건들이 전개됨에 따라 중단될 것이며 이 평화 협정의 일시적이고 기만적인 성격이 드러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의 권력 상승은 그가 세계 무질서의 혼란 속에서 등장하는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 평화의 사람으로 묘사되는 것으로 특징 지어질 것입니다. 그는 세상의 수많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안정과 조화를 약속하며 많은 사람을 유혹할 것입니다. 이 한 사람의 지도력 아래 세상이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은 여러 가지 사실을 보여주어야 하며 그중 하나는 속임수의 수준과 적그리스도의 속임수의 순전한 힘입니다. 역사상 온 인류가 한 사람의 통치를 듣고 순종한 적이 언제였습니까? 역사상 한 사람의 통치 아래 세계가 평화롭게 통일된 때는 언제였습니까? 역사상 언제 세상이 하나님과 같은 사람을 보았습니까? 역사상 언제 사람들이 한 사람을 따르기 위해 사회적, 정치적 이념을 제쳐두었던 적이 있습니까? 역사상 모든 인류가 한 사람을 숭배하기 위해 종교적 신념을 제쳐두었을 때, 역사상 전 세계가 단일 지도자에 대한 충성의 수단으로 브랜드나 상징을 지닐 수밖에 없었을 때, 역사상 세계 경제 시스템이 너무 엄격하게 통제되어 단일 통치자와의 동맹 없이는 사고 파는 것이 불가능했을 때, 역사상 지도자가 나라들을 속일 만큼 큰 규모로 기적적인 표적과 기사를 행할 수 있었을 때, 역사상 한 정치인이 중동, 특히 이스라엘과 이웃국가 사이의 평화 협상에 성공했을 때, 역사상 카리스마와 권위를 지닌 지도자가 등장하여 그의 통치가 다양하고 종종 상충되는 문화에 의해 받아들여졌을 때입니다. 성경은 역사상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지 알려주는데 그 내용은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와 있습니다. 발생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동안 그가 행할 일은 초자연적일 뿐 아니라 자연적인 성취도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에 예언된 대로 그가 용으로부터 능력을 받고 지옥문에서 활력을 얻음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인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적그리스도가 제공하는 거짓 안전은 궁극적으로 더 큰 멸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의 통치는 압제와 속임수로 특징 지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요소는 짐승의 눈입니다. 내가 짐승의 눈이라고 말할 때 나는 적그리스도의 세계적인 감시와 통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안면 인식, 글로벌 추적 시스템과 같은 분야의 기술 발전이 급속히 진행되면서 세상이 심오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러한 기술 약속하다 혁신과 효율성은 또한 적그리스도의 지배를 추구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통제와 감시를 위한 잠재적인 도구를 제시합니다. 인류 역사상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쉽게 짐승의 표를 도입하고 시행함. 인공지능은 과학적 틈새 시장에서 현대 사회의 기둥으로 변모했습니다. AI 시스템은 전례 없는 규모로 처리하고 분석할 수 있어 경제 예측부터 의료까지 모든 분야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나 AI가 질병을 감지하거나 교통 흐름을 최적화할 수 있는 동일한 기능을 사용하여 개인 행동을 모니터링하고 개인 선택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 정부의 맥락에서 AI는 전지전능한 눈 역할을 하여 수십억 명의 행동을 관찰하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얼굴 인식 기술은 기술 진보의 양날의 검을 보여줍니다. 한편으로는 물리적 토큰이나 비밀번호 없이 지속적인 신원 확인이 가능해 보안성과 편의성이 강화된다. 반면 공공감시에 사용될 경우 개인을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을 부여합니다. 이는 여러분에게 충격을 줄 수 있지만 이제 카메라는 걸음걸이 인식이라고 알려진 과정인 보행 패턴을 통해 개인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보행인식은 개인의 고유한 보행을 분석하는 일종의 생체 인식이다. 이 기술은 고급 알고리즘과 카메라 영상을 사용하여 특정 움직임 패턴, 체형 및 걷는 스타일을 감지하고 분석합니다. 사람마다 걸음걸이가 다르기 때문에 식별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지문이나 안면 인식과 마찬가지로 신뢰성이 높은 보행 인식은 멀리서 개인을 식별할 수 있고 얼굴 특징과 같은 다른 생체 인식 데이터가 불분명할 수 있는 저화질 영상에서도 개인을 식별할 수 있기 때문에 감시 및 보안에 특히 유용합니다. 이 기술은 2024년에 모니터링 및 식별을 위한 보안 주제에서 점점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자신의 시스템에 이익을 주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기술 인프라를 주시하십시오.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논의해야 할 중요한 점은 죄의 정상화와 신성한 질서에 대한 번역입니다. 이 측면은 적그리스도의 영이 어떻게 궁극적인 속임수와 신성한 진리로부터의 이탈을 위해 세상을 운영하고 준비하는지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2024년이 다가오면서 우리는 매우 우려스러운 사회적 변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한때 죄가 있거나 도덕적으로 의심스러웠던 행동과 태도가 점점 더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패러다임 전환은 단순한 사회적 진화가 아닙니다. 사실 그것은 신성한 원칙과 성경적 가르침의 기초를 침식하려는 적그리스도의 영의 전략적 책략입니다. 죄의 정상화는 우리가 소비하는 미디어에서부터 제정된 법률과 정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오락은 흔히 여론을 미화하고 시청자를 죄에 둔감하게 만듭니다. 법과 사회 규범은 성경적 가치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으며 성경이 명시적으로 정죄하는 행위를 장려하고 심지어 축하하기까지 합니다. 진보와 계몽을 가장하여 죄를 사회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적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더욱이 이러한 정상화는 신성한 질서에 대한 일반적인 반란으로 확장됩니다. 성서에 명시된 하느님의 질서는 우리의 행복과 영적 건강을 위해 고안된 생활 방식과 도덕률을 명시합니다. 그러나 자유와 개인의 권리라는 기치 아래 이 신성한 질서를 거부하는 경향이 커지고 있습니다. 죄와 반역을 정상화하는 이 전략은 단지 사회적 규범을 바꾸는 것만이 아닙니다. 마음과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류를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의존하는 것에서 인간의 지혜와 욕망에 의존하도록 바꾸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옳고 그름의 구별을 무너뜨림으로써 더 큰 속임수를 위한 길을 닦습니다. 죄가 더 이상 죄로 인식되지 않을 때 세상은 적그리스도의 거짓 약속과 해결책이 무르익게 됩니다. 2024년의 맥락에서 성경적 종말론에서 예언되고 해석된 것처럼 이러한 정상화는 새로운 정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영향력이 더욱 강해져서 성경의 진리가 무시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반대되는 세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설교에는 성경적 진리에 대한 경계와 확고한 헌신이 요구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을 굳건히 유지하고 시대를 분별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길에서 멀어지게 하려는 미묘하지만 강력한 정상화의 조류에 저항하도록 지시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죄의 정상화와 신의 질서에 대한 반역은 마지막 사건에서 예언된 역할을 위해 세상을 준비하는 적그리스도의 활동을 보여주는 중요한 표시입니다. 변화하는 세상에서 신앙과 간증을 유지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기 위해 노력하는 신자에게는 이러한 경향을 인식하고 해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사하다 점점 더 원칙의 성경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항상 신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